나이스.
어?
내가.
아, 나이스.
나이스. 이제 계속 간다.
나 2초, 1초.
어. 어,
아,
아이고.
까비.
이동 속도가 느려버려.
뭐야? 어? 앞에 거 다.
미쳤나? 미치지 않고서야.
어, 뭐야?
뭐야?
앞에, 앞에.
너 뒤로 한 번 왔다고? 나이스. 앞에 전멸 빼.
오호.
어? 어?
아!
어? 어?
어?
그, 어?
저게 뭐야?
어?
어?
어. 아.
하이하이하이하이하이.
어? 어? 어, hi.
하이하이하이하이하이.
이거 빨리 빨리 도망 오세요. 우리 정글 어떻게 정글 어떻게 돌려?
<laughs>
1렙 Q에다가.
일단 이진균이 잘못했네.
아, 레드 먹고.
아, 이거 어떻게?
뭐야, 낙타 있어?
어, 낙타이 그거 해줄까?
하이하이하이하이.
나 어떡해요?
뭐냐?
자크 넘어와.
뭐냐?
처리 할란다, 파이크.
자크가 조금 맞아주고.
좀 땡겨서 먹어야 될 듯.
아이, 내가 막아줄게.
낙타 뭐 하는데?
어?
어?
뭐 하는데?
나 사파러 갈 건데?
어?
그냥 니들 있길래 잠깐 와서 인사하러 온 건데.
아, hi, hi.
얘 뭐야? 너 강타, 아, 블루 맛있어.
낙타 지금 울산에 있나?
집에 갔다가 저거 먹어.
아, 이거 내가 도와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그 도와주고 언니.
아,
일단 진균아 목소리 1도 안 들리거든.
에? 네가 날 죽여놓은 게 아닐까?
뭐라고?
날 죽여놓은 게 아닐까?
아닌데. 그럼 이제부터 완전 죽일게 그러면.
난 상처가 많은 사람이야.
쌈망했다.
200% 하니까 조금 소리 들리네. 일단 수고람 니빠이염.
아, 전공겜 서포.
알았어, 잘 가.
<laughs> 낙타 전공겜 전문인. <laughs> 저것도 하자.
<laughs> 와! 야, 나 크리티컬, 씨. 한 대 맞고 죽었어. 저 새끼 운으로 게임하네, 또.
아, 원래 근데 트리는 저렇게 게임해야 됨.
너무하네, 저거. 운으로 게임해.
지금 레벨 1, 레벨 빨리거든. 지금 빨리 먹어놔라.
아씨. 이거 죽으면 좀 곤란해지지 않나? 그냥 아이돌
절대로 멈춰선 안 돼.
와줄 수 있는 사람.
어, 저 못 가요.
가는 중. 가는 중. 내려가는 중. 어? 어? 트린 지금 노플이지?
천천히 2렙, 2렙까지. 2렙만 되면 아마 다 죽일걸? 먹어.
도망갈 수 있나? 오케이. 나이스. 케렌 자살 가능한가? 어허. 아, 내 트린 다음에 어떡하지 저거.
안 뛴다, 안 뛴다.
아, 아싸 피맛. 제 피맛 달다. <laughs> 너희 피맛 달구나.
뭐야, 이거? 왜 자꾸 내 정보를 탐내는 것이지?
아니 저거. 아, 양아치처럼 게임하네 저거.
내가
양아치인가.
대포 먹어. 먹지 마.
근데 트린다미어 카운터가 뭐야?
아,
카메 같은 거? 지 혼자 때리고 나오는 거. 와, 진짜. 어?
양아치챔.
응.
아이고.
아, 확실히 세네.
렌가 top.
내가 여길 바꾸고 말겠다.
어, 그래도 민병대 있어서 좋다.
아, 너무 좋다.
위험은 싫지 않은 거야. 공포는 허상에 불과하고.
와, 근데 진짜 제작진이 스웨인에 진짜 관심이 없나 봐.
왜?
아직도 리워크한 지가 지금 한 넉 달은 된 것 같은데 아직도 궁극기에 마나 소모 100 안 써있네.
어, 아, 100 들어? 그 소모값 없음 아니야, 이제? 아, 원래?
소모감 있음 있음.
살아 돌아올 수 없던 자들을 위해
어, 있구나.
100 있음 100.
여기에 왔다.
아, 존나 아, 상큼하다.
이제 파이크 돌아다닐걸.
딱 bottom 각이긴 하네.
근데 아직 오렙이야, 파이크.
아, 그래? 아, 그럼 뭐.
한 의지는 모두에게 있는 법.
쓰레쉬랑 같이 할 수도 있어서.
파이크 6이다.
오케이.
이게요?
오, 센 거다.
와, 마나 부족하다.
이 아름다운 내가 지켜낼 거다.
저 맞다이 별로 안 쌤.
아, 하필 쓰레쉬여가지고 점프하면 밀어내가지고.
어, 진짜 쉽게 밀어내는 느낌.
이거 내가 먹을게.
어.
아, 네가 먹어야 될 거. 아, 내가 먹어야 될 거.
이 가보는 내 방식으로
어,
응?
아,
그치?
먹고 계신 거.
내 피부는 생존으로 빚어져 이 유물을 연마되었다.
잘 끈다, 새끼.
다이브 당할 것 같은데.
그냥 딱 1인분은 한 느낌?
조심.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이씨, 렌가.
진 곧, 아, 저거. 아펠 곧, 저거.
렌가 노플.
싸움 아니면 도피.
렌가 노플.
난 더 이상
아펠 곧 힐 돈다이. 그 생각하고.
렌가 노플, 트린 노궁.
파이크 노플.
어.
올라간다. 파이크 올라간다.
와.
아, 저게 안 죽어?
아.
미치겠네.
아.
사냥터만 변했을 뿐 사냥은 그대로다.
레드까지 했었는데.
파이크 올라가요.
좋아.
상대 너무 운으로 게임한다.
망했어요.
아씨.
야수에게 먹이를 주든가 스스로 먹이가 되든가.
이거 서포 스웨인이었으면 쟤네 딱 개찌질 조합이었는데. 어, 이상한 탱글탱글한 애가 왔어요. <laughs> 응? 나이스. 어, 오히려 고마워.
와, 존나 고맙다.
걔 궁 없음 파이크.
아니, 내 스킬 쿨 돌렸어. <laughs> 너무 고마워.
파이크 시비 걸고 가야
그 칼날비도 돌았어. 너무 고마운데? 왜 쓴 거래, 저거? 대포 먹어.
케넨 top 가능?
응. top 뭔데?
한번 가야겠는데.
이거 하나만 뜯자. 너무, 나, 목말라. 아, 영 도와주고 싶은데. 이미 난 집에 가고 있군.
할 수 있겠지? 네. 죽었다.
짠.
아니 타워 다 너덜너덜해졌는데 top 가능?
분노는 정말 쓸모없는 거야. 마치 계속 썩어 들어가는 상처처럼.
아하, 얘네, 뭐야? 뭐가 안 맞았네?
케넨 top 힘들어? 힘들면 그냥 안 바꿔도 되는데.
사냥은
응? 얘 미쳤나?
과일 때문에 남아야 돼.
아, 내가 미쳤군.
아이고.
어? 아닌데?
어? 니가, 아, 난 죽었군. 사망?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75 너무 달달해.
이해 맞네.
어? 아, 그냥 top에 있어도 됐는데.
3분만 더 하자, 이 게임.
왜요?
제 봐요. 제 좀 봐요.
안 되겠다, 이거.
마음에 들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렇게 더 달라져주세요. 우리 아무 궁 없어서 못 구함. <laughs> 선템 뭐 가려고?
또
야.
<laughs> 선템 이거 가려는 건 아니지? <laughs> 이거 가려는 건 아니지?
어?
녀석들이 약해.
지크, 지크.
어, 혹시나 해서.
아, 맞네. 잠시만. 솔라리 펜던트.
종무 바뀜 그거.
아, 맞네. 중무네. 아, 중무가 아니지. 솔라리 펜던트.
그래, 그거. 분단으로 바뀜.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다. 보고 배우라.
bottom 로밍 한번 가보고 실패하면 게임 접는 걸로.
오케이.
어떻게 생각하니?
괜찮다. 지금 보니까,
아, 근데 트린다미어 어차피 자크 있어서 쳐낼 수 있잖아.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자크 있고 케넨 있어서 괜찮지 않나?
그런가?
트린다미어 좀 잘 크긴 했네, 근데 생각해보면.
내 버프도 그대로 템이다. 돈 개 많다. 절대 못한다.
아, 아까 top에서 진짜 실제로 두 마리 살아남은 거 존나 딱 질게임 각이긴 했는데.
나와 함께
그냥 케넨
아, 경험치만
나와
이거 뭐야,
주세요.
이거 빨리.
미드에 계속 계세요. top은 갖다 버리고. 이거 잡자. 나 싸먹었다.
세 명이야, 쟤네.
나이스.
뭐야? 블루 주세요.
점프 가능? 점프?
점프 쿨, 점프 쿨.
아이고, 까비. 이거 딱 밀자. 저거 억제기 주고, 억제기 주면은 경험치 많이 주니까. 어? 나이스. 이거 억제기 주고 top 그냥 채굴하는 걸로.
그냥 다음 게임 하는 걸로. <laughs>
<laughs> 억제기만 주면 할만해지지 않나?
아이, 힘들어.
응.
가자. 오케이. 캐릭 잘 끌었다. 안 그래도 말해줄라 했는데.
낙살 중인데?
뭐지? 손해인데? <laughs>
방금 <laughs> 바로 죽어버리는 <laughs> 조금 슬픈 친구 있었는데. 억제기 밀리고.
하지마.
아, 집에 왔는데?
<laughs>
억제기 밀어줘. 나이스.
뭐야, 이거?
다섯
뭐야, 누가 여기 와드 샀어?
볼게.
<laughs>
그 날걸?
아, 좆됐다. 좆됐다. 야, 아무 집에 가지마, 집에 가지마.
아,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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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제 됐어.
아, 뭐 집에 가는 거 봐. <laughs> 아, 진짜 너무해.
아니, 그러면 같이 죽을까요?
아니, 아니, 야, 렌가 별로 안 세.
아, 그래요?
캐넨도 있었고, 니가 Q 한 번 맞으면 쟤 죽었어.
어?
어, <laughs> 클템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사실 저 에어팟 끼고 있어서 소리 못 들었어요.
어. 아, 그래 보이더라,
<laughs>
나이스.
사실.
긴장을 늦추지 않고 먼저 공격한다.
어? 근데 뭔가 나 꽤 잘 큰 거 같은데?
아니 게임 할만한데 이거?
그러니까, 이거, 킹만 성기다, 이거. 블루 드세요, 블루. 아까 했는데.
오케이.
우리 시식이 많아서 트린다미어 하지 않을까?
어.
어, 야, 이거 이기겠다, 이거.
나이스.
내가 뭐야?
익명으로다가. 근데 그건 좀 빨려들어 가는 게 아니었네. 개고수들. <laughs> 존나 잘해. 그냥 개섹시해. 미쳤어.
이게 안 맞네.
이거? 아, 이거?
어! 계열받아. 와!
어, 개센데?
와, 그니까. 야, 렌가 있었지 않나? <laughs> 얘 누워있네, 고양이.
나 top 가야 돼. top 가야 됨.
에이야. 내가 탐험할게. 딴 데 가라.
와, 너 그럼 leveling 해라, top에서.
어.
저거 두 마리 밀려오니까. 밑에서 그럼 내가 망 보고 있을게.
음.
여기
내가
도망가이.
스웨인이 사실 라인을 자막는 캐릭은 아니라서.
그건 맞지. 근데 이제 라인 관통이라. 아, 어?
타이밍 보소.
잠깐만.
돈 줬,
지금 몸이 극딜이?
하지만 감내할 가치는 충분해.
여기 봐줘. 트린다미어 너 쪽으로 간다, 카이사.
아,
나 일단 옆에 망 보고 있어. 아, 레드 먹고 있겠네. 레드 먹겠다.
살아남고자 한다면 절대로 멈춰선 안 돼.
그냥 미드에서 지키고 있을게.
여기 랭가디.
트린다 맞고요. 근데 그렇다고 그렇게 막 깝칠 수 있는 수준 약간 <laughs> 웃긴데.
음. 어. 올 줄 알았어. 올 줄은 알았거든?
근데 생각보다 강력했다는 거야.
어. 이거 혹시,
그,
아, 안 썼지, 안 썼지?
안 썼다, 안 썼다.
아, 다행이다. 난, 아이, 나 혹시나 쓰고 죽은 거면 어쩌나 싶어서.
이거 희망 있다.
어, 그니까.
아.
개새끼 이거.
어? 아, 도망가. 렌가, 렌가, 렌가.
움직이는 대상이 더 오래 살아남는 법.
어? 이거 여기서 탈 수 있지 않나? 지금 위쪽에 두 명 있어가지고 얼굴 보면 뛰어드는 것이지. 여기 와든가? 와든가.
여기.
아, 여기 와든가.
녀석들이 실수하는
우리 레드 나오는데 저거 지켜야 될걸? 저 레드 카이사 줘야 억제기 밀리고 손해 안 보는 거야.
오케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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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stop. 이거 5명이서 레드 지키자.
아, 아니, 아니. 내 혼자 먹을 테니까. 주변, 저기 있으면 안 죽어.
트린다미어 보고 있자.
Thank you.
렌가 여기. 오른쪽.
옆구리 조심. 파이크.
물려보실? 물려보실?
준비됐다.
까비.
길이 정조준.
까비.
렌가, 렌가.
렌가궁 아무한테 쓰겠다.
오, 우리 팀 잘 막네. 아, 까비.
일단 나 이거 쟤는 안 무섭거든?
일단은 바꿉니다.
트린다, 트린다 bottom.
오케이. 저거,
이거 mid 2차 밀 수 있나? 나 top 1차 맞고. 나 top 억제기 맞고 mid 2차 밀 수 있나?
가야겠다.
맞아?
아, 지금 막히나? 혹시?
잠깐만.
아, 다행이다.
선생님 궁극기 없잖아요. 존나 너무하네.
괴물을 상대하게
어? 건방져 우리 나이스.
오, 근데 뭐지? 꽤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우리 top에서 이거 경험치 너무 많이 빨아가지고 <laughs>
킬은 오히려 역전했다.
어, 나 12렙임.
레벨 12인데
좋네.
12렙이라고?
응.
나는 왜 11렙이지? 아니네, 원래
억제기 경험치 존나 많이 줘가지고.
와, 아, 자크!
블루는 지킬 수가 있나?
<laughs> 선 너무 넘어.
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블루.
자크 대포 먹었어요.
<laughs>
11레벨.
어. <laughs> 그래, 내가, 어른인 내가 참아야지.
어른이 되겠어요. 이거 11렙도 됐죠?
뭐야, 나 뭐라?
내셔 남작을 처치했군.
효과 걸었음.
그런 건 거야.
아, 안 죽냐? 나이스.
우린 용이라도 먹자.
욕 먹자, 욕 먹자. 나 공생김. 카이사 엔딩. 가능?
가능한 것 같기도 하고.
걔네 존나 용감해.
네, 근데 방금 판보다는 조금 살만하다.
아펠리오스가, 아펠리오스 건방져?
나이스.
아, 나이스. 앞에. 나이스, 앞에 컷. 나이스, 이것도 컷. 나와.
네. 도망가이.
이거 미드 하자.
어, 좋았다, 좋았다.
할만하다.
지금 근데 렌가 궁 있는데. 아, 궁 맞으면 죽지 않을까?
아, 다 죽진 않아.
오케이.
필요 없네, 랭가.
오히려 저 렌가 피 없네. 어.
가지 마라.
나이스.
어?
오, 나이스. 죽였어.
뭐야, 뭐야, 뭐야.
이 게임의 행방. 카이사가 결정짓는다. 쟤 궁 없거든? 너 궁 없잖아. 건방진 새끼야.
꼬덱.
오케이, 쏘리. 쏘리. 도망가게 미안해.
야,
Bottom.
내가 이제 너밖에 없다, 근데.
봤어요?
한타가 안 돼서.
<laughs> 억제기 깨러 왔어. 야, 저거 깨주면 존나 고마운 건데 왜 저러지, 쟤? <laughs> 고마운 친구네, 저거.
근데 top은 뭐 막아도 될 것 같기도 하고. Top 막으러 간다. 저런,
괴상한 친구. 나이스.
어. 섬섬옥수 같은 손으로 뭘 저렇게 때리고 있나. <laughs>
<laughs>
어, 트린 no궁. 트린 궁 빠졌다.
빼야겠다.
이.
나이스.
가봐, 가봐, 가봐.
지금부터 앞으로, 지금부터 앞으로.
어, 나 못 가요.
볼 수 있나, 근데?
어, 아무무는 집 막아.
나 만화 없어.
이거. 맞았다. 이거 카이사 지키면서 들어가야 되는 건데. 오케이.
어, 이 새끼. 아.
아, 까비. 빼.
오케이, 오케이. 가지.
우리 억제기 두 개 빌려 있어서, 어?
하나, 하나.
들어와, 들어와.
뭐야.
렌가
야, 자꾸 왜 안 점프?
거리 이상하게.
점프할 수 있나?
아. 나이스.
에이씨.
아, 죽어.
나이스.
아, top.
뒤에 트레.
쟤네 진짜 징하다.
쟤 궁 없는데.
깨면 먹었고.
Top 궁, 아, 트린 궁 없다.
응.
그러게. 궁 없음, 궁 없음. 나이스. 저 최선을 다한다. 쟤네 또. <laughs> 뭐하는 짓이죠?
어.
레벨 차만 나는데 이러면?
미드.
미드 점프하면 바로 합류 나간다.
가능? 아, 까비. 나이스.
<laughs> 운명이 붉은 집 미쳤고. 집 한 명 누가 갈래?
내가 갈게.
니가 가게.
크고 싶은데.
나가면 안 되지. 난 탱해야 되니까. 케넨이 가자. 케넨 근데 저거 라인 밀 수 있나?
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일 때문은 아니겠지.
응?
쟤 궁 있다, 트린.
공 썼음.
나이스.
나이스. 이거 묶을 수 있으면.
가능, 가능?
아.
어, 그건 뭐지?
어이구.
까비, 까비, 까비.
아이, 미안, 미안. 이거 그냥 빼.
나 뒤에.
어.
너 빼.
표정.
난 뒤봄.
어?
나 지키면서 싸울 수 있으면, 아! 와, 다행이다.
어? 저거 맞았음. 아무 궁 있지?
네, 있어요.
이거 궁 쓰면 될 것 같은데. Nice, nice. Back back back.
나이스. 아주 좋아. 이득 뺄 거 많이 봤거든. 일단 뺄게.
도망가자.
트리는 무섭다, 야.
너 레드 먹는 게 낫지 않을까? 너 용 죽.
쭉 그냥 뒤에서 집 가다가 잘릴 것 같아서 여기부터 쭉 먹고 갈게.
아, 너 걸렸어? 레드 간 해놓고 있어.
Thank you.
근데 주는 게 낫겠지.
줄건 줘.
다시 시작된다.
우리 사용 먹을 생각은 안 해도 돼.
맞아.
그냥 게임 끝낼 때 낫겠다.
끝날게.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다.
나 테론.
보고 배워.
아, <laughs> 저 시계 그냥 바로 부셔버렸어.
야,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놔줘.
아,
나 이거 놔줘. 이거 존냐 나와야 돼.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아, 저 스웨인 넘어져서 저거 스위치 눌렸다, 저거.
<laughs>
네.
나 잠깐만. 존냐 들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난 여기
10초 남았는데? 나 텔 있어. 싸움 시작하면 갈 수 있어.
어, 트린탑, 트린탑.
오케이.
나 트린다미아 막음.
파이크 bottom.
트린다미아 나 이거 솔킬 못.
아.
딸 수 있으려나? 제가 이기려나?
내려온다.
이거, 그 라인 쭉 밀어놓고, 바론각 보자, 바론각.
파이크는 뺐다.
어.
자, 집을 누가 막을까?
어둠 속의 도시.
일단 아무무는 와야 되고.
내가 나 텔 있어서 지금 내가 막고 있어.
내가 막, 내가 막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니가 막게. 텔 있는 사람?
자, come on.
그 와드만 한 개 해줘. 탈 수 있게.
근데 나 너무 보여줬다.
여기 있었다.
트린다미아 여기 있지. 어?
나 빨리 갈게.
이거 치고 있어봐.
프린.
트린다미아 여기.
그냥 친다? 친다?
나와 함께 존재하고
어.
아.
나와.
어디에요, 여기? 위에, 여기.
아.
거기는 내가 여기 그냥 들어갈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끝났다.
오오오.
아, 나이스.
이겼어.
줄 알았지.
앞에 로일, 앞에 로일.
자크가 마무리할 라인 좀 밀고 있을게.
사냥하기 딱 좋은 날이야.
미드 가자, 다 같이. 어차피 다 나왔다. 이제 상대 그거 없거든?
나 테론. 테론. 텔론, 텔론.
이 타이밍에 그냥 쭉 밀면 돼.
삶과 죽음은 정말 한 끗 차이.
나 커버하면서. 나 존야에다가 소천사 있으니까 조금만 봐주면 무조건 딜 많이 한단 말이야.
나, top 좀 밀면서 텔 갖고 오고 있을게.
어.
아, 그러지 말까? 어차피 트린다미어랑 싸워서 그래야겠다.
어, 그냥 mid 온나, 미드 온나.
난 더
트린다미어 top에 나오면 그냥 텔 타면 되잖아.
아, 까비. 그냥 힘으로 밀면 아마 이길 거야.
아, 그냥 이거 텔 타야겠다.
어.
텔 땄네?
아이고.
와, 진짜 세긴 세다, 더럽게.
나 좋냐?
미안, 노잼이라도 난 넥서스 밀어야겠어.
어, 나이스.
<laughs>
싸? 그치?
아, 차이 쳐주고. <laughs>
우리 차이다, 차이.
아, 이걸 이겨?
우리 차이.